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TV 김원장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첫 번째 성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일에 대한 말씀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리고는 거룩한 땅에 있는 이스라엘이 정복해야 될 첫 번째 성입니다. 성이라고 하는 의미는 우리 교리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교리. 어떤 사람이 어떤 교리를 믿느냐, 그런 어떤 사상, 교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사상을 교리라 말합니다. 요단 평야, 거룩한 땅에 있는 첫 번째 성, 이 여리고는 좋은 의미로 말하면 그 교리이기 때문에 영적 삶에 필요한 교리입니다. 단순하게 이해하는 교리적 상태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는 종려나무가 많은 성이라 그랬습니다. 종려나무. 우리가 보통 나무를 상징할 때 종려나무 가지를 들면서 호산나 하면서 주님을 영접했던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것은 종려나무라고 하는 것은 주님만이 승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제 여리고성에 종려나무가 많다는 것은 적의 그 가나안 족속의 그 성이란 말이죠. 그 승리를 그러면 그 여리고성에 있는 종려나무는 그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기들 힘을 의지하고, 응? 자기들의 힘이 스스로 주어진 것이라고 인식하는 상태라 이거죠. 우리도 자칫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을 마치 내 스스로 하는 것처럼 여길 때가 있는 것이죠. 스스로 독립할 수 있다. 나는 하나님 없이도 할 수 있다. 스스로 자만하고 스스로 교만해지는 그러한 독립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스스로 무너지는 겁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자만, 자기 스스로 갖게 되는 확신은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남아있고 아직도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여리고성입니다. 예. 이것이 제거돼야 됩니다. 이것이 무너져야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여리고성을 종려나무 성이라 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외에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사는 거죠. 예. 주님을 섬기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파괴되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시키는 것입니다. 이 여리고성의 정복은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내 속에 있는 자만을 정복하는 겁니다. 자만. 인간에게 이 자만병이 큽니다. 이게 스스로 잘났다라고 하는 이 마음 때문에 인간들의 세상은 늘 싸움으로 연속되는 거죠. 늘 싸움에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자만을 정복하는 길만이 계명에 순종하는 겁니다. 내 거 가지고는 안 되고 주의 말씀, 주의 계명만이 나를 인도하신다. 우리의 모든 힘이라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항상 진리를 묵상해야 하고 스스로 묵상해 나가야 됩니다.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는요, 7명의 제사장들이 7개의 수양 나팔을 가지고는, 수양 나팔, 긴 수양 나팔을 가지고 그 궤를, 그러니까 법궤죠. 그 법궤 앞에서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법궤를 들고 여리고성을 돌았습니다. 그 양나팔, 양이라, 이게 수양이라고 하는 거, 양이라고 하는 영적인 의미는 순수를 의미하지 않습니까? 예, 어린아이 같은 마음의 상태, 순진무구, 이노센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를 뽐내려고 하는 마음을 버리고 순전히 주님의 힘으로, 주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 여리고성을 도른 거죠. 예. 그랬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죠. 예. 순수하고 양같이 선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주님께서 하시기를 기대하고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승리로 내 마음을 성숙하게 인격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게 바로 여리고성의 무너진 사건의 영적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양 중에서도 수양이라 그랬어요. 수컷 양. 수양이라는 것은 강건하지만 순수하다 이거죠. 진리의 순수함이다 이거죠. 그리고 수양의 뿔입니다. 뿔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힘을 상징하거든요. 보통 아무리 초식동물도 그 뿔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힘이에요. 예. 그 힘 자랑할 때 뿔끼리 부딪히죠. 그 뿔이라고 하는 게 힘입니다. 어떤 힘일까요? 순수함의 힘입니다. 양의 뿔이기 때문에 순수함이 가지고 있는 능력, 순수함이 가지고 있는 파워입니다. 힘입니다. 그걸 가지고 순수함의 힘을 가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진 거죠. 자만, 자아의 그 능력, 자신의 그 뽐내는 것이 무너지는 거, 교리가 무너지는 거죠. 세속적 교리가 무너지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제 이 제사장들이 고함을 치릅니다. 고함을 치를 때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다 그랬는데, 이것은 고함을 친다는 것은 악에 대항하는 거죠. 악을 향해서 막 고함을 치르는 거죠. 예, 나팔 부는 거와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7번 돌았어요. 또 7번 돌았다 그랬어요. 7, 7. 예, 7이라고 하는 숫자적 영적 의미가 있죠. 예, 그것은 이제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거룩하게 이기는 거죠. 거룩함을 가지고 끈질기게 성취를 하는 겁니다. 한 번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끈질기게 7바퀴를 돌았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 결국은 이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영적인 의미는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의지하면서 인간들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그 거룩함을 가지고 승리를 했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점령해야 될 내 마음의 인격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느냐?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듯이, 예, 순수함을 가지고, 예, 그리고 거룩한 7바퀴, 거룩한 삶으로 내 마음의 악을 점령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세계 속에 있는 거짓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 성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거죠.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자만의 성이 무너지는 것이죠. 오만의 성이 무너지는 것이죠. 거짓된 교리가 무너지는 거죠. 이 거짓 교리, 자만, 오만, 인간적인 그러한 이런 병들이 다 무너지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점령해야 될, 거듭난 자들의 첫 번째 점령해야 될 마음의 성입니다. 예, 마음의 성.
거듭난 자들은 내 마음속에 오만이 제거되지 않으면 거듭났다고 첫 번째 성의 점령도 안 된 사람들이죠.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수아의 삶처럼 싸워 진리를 가지고 싸우는 진리가 막 정착이 되어서 내 마음이 천국인격이 돼가는 거거든요. 내 마음이 천국인격이 되려면 거짓과 싸워야 되고 악과 싸워야 되고 이런 오만과 싸워야 되고 그 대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힘으로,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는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승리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음미해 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